단테? 메피스토펠레스가 하루 종일 달리고만 있는 것은 아니다. 카론도 사람이고 메피스토도 결국 엔진이다. 모두가 그때그때 쉬어줘야 할 시간이 있는 것이다. 안 자는 거야, 파우스트 씨? 점검할 게 좀 남아서요. 거칠게 써온 만큼 엔진을 쉬게 해주고 있을 때 정비가 필요하답니다. 그 말대로 파우스트는 평소 들고 다니던 커다란 츠바이엔더 대신 가벼운 공구 몇 개와 조그마한 기계장치를 들고 있었다. 고생하네. 이 정도는 고생의 축에도 들지 않는답니다. 오히려 파우스트의 역작이 돌봐줄 시간도 없이 혹사당하는 걸 바라보는 편이 더 고생이죠. 파우스트는 엷게 미소를 띄우다가 이번 업데이트는 마음에 드시는지요? 앉아서 기계를 만지작거리고 있는 나를 내려다보았다. 아, 이거? 네. 평소에는 그렇게 만지작거리시지는 않았던 것 같아서요. 별건 아니고 필요했던 기능들이 들어온 것 같아서. 파우스트가 정비를 위해 휴식을 요청할 때마다 내가 갖고 있는 LCB PDA라는 기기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한다. 그때마다 가끔 기능이 보충되기도 하는데 이번에 업데이트된 것이 노트? 이 기능이 아직도 없었던 건가요? 없었어. <laughs> 놀랍지만. 몰랐어, 파우스트? 넌 모든 걸 아는 줄 알았는데? 파우스트는 파우스트가 아는 모든 것을 알 뿐이죠. 어디 실례 좀 할게요. 파우스트는 슬쩍 나의 화면을 들여다보았다. 단테? 백과사전이라도 만들려는 건가요? 아니, <laughs> 너희들 매번 내가 모르는 단어로 떠들고 있잖아. 해결사라든가 날개라든가. 너희들 기준에서는 일상적인 단어일지 몰라도. 그렇군요. 도시에 관한 기억을 전부 잃었을 테니. 맞아. 그래서 웬만한 건 전부 적어놓고 싶어. 그리고 예전부터 종이에 끄적이던 것도 틈틈이 옮겨둬 보려고. 언제 또 시계 대가리에서 다른 머리로 바뀔지 모르는 세상이다. 내 기억도 언제까지고 안전할 순 없을 것이다. 그러니 제대로 보험을 들어놓지 않으면 안 된다. 두 번은 잊지 않도록 말이지. 지금 미니 원 단테의 기록에서 알 수 있는 건 파우스트가 아는 건 세상에 대한 지식이고 개개인의 생각까지 알 수 있다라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개개인이 바라고 있는 것, 생각하고 있는 것을 모두 알고 있진 않다. 그래서 방금 이야기했듯이 파우스트가 아는 모든 것을 알고 있을 뿐이다라고 이야기한 것 같아. 그런 식으로 해석하는 게 조금 더 어울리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이 단테의 노트가 방금 그 단테의 기록의 스토리에서 지금 요 형태가 PDA라는 거겠죠? 그래서 요 이제 내용들을 단테가 적어 나감으로써 도시에서 있는 그 모든 기억들을 잊지 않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보여주기 위한 짤막한 이야기 정도로 보면 될 것 같네요.